여름철이나 겨울철이 되면 냉난방비로 전기료 부담이 만만치 않죠. 첨단 기술을 적용해서 전기료 걱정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한 에너지 제로 주택이 등장했습니다. 김진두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아늑한 시골에 지어진 이 층 주택. 겉모습은 일반 주택과 비슷하지만 이 건물은 에너지 제로 주택으로 불립니다. 직접 사람이 생활하며 에어컨을 작동하고 불을 환하게 켜지만 전기료를 전혀 내지 않기 때문입니다.
아, 이전에는 아파트에서 살았는데 전기료가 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는 전기료가 전혀 없습니다.
사용되는 전기는 태양광으로 얻고 냉난방은 지열 시스템이 담당합니다. 벽체는 보통 벽의 두 배에 달하는 이십 센티미터 두께의 조립형 단열 패널. 유리창은 이중 진공창으로 돼 있어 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다양한 에너지 절감 기술이 적용돼 에너지 사용량을 일반 주택의 이십오 퍼센트 선까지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불필요한 열 손실을 제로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이러기 위해서는 건물을 둘러싸고 있는 외피, 벽과 바닥과 천장과 유리창을 통한 손실이 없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
건축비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백만 원대로 일반 전원주택 건축비와 비슷해 보급도 쉬울 전망입니다. 연구진은 이 에너지 제로 주택에 적용된 기술을 바탕으로 내년부터는 아파트 등 공동주택 개발에 나설 예정입니다.
정부 정책에 의해서 이천십이 년도에는 어, 에너지 효율 소비량을 오십 퍼센트 강화를 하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, 팔십 퍼센트를 강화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로하우스가 되는 그 관념에서 저희들의 단계별로 그 대응책을 만들고 있고.
그동안 축적된 단열과 재생에너지 기술이 탄소 제로, 에너지 제로 주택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.